안녕하세요. 자이언트카 서창희 대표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BMW X5, X6 리스 견적 준비하였습니다. xDrive 40i m스포츠 모델이며 차량 가격 1억 2,770만원, 할인 프로모션은 1,100만원 적용하였습니다. 최종 가격 1억 1,670만원이며 리스 기간 60개월, 약정거리 2만 킬로이며 무보증 기준 월 리스료 143만 2,888원에 진행 가능합니다. 다음 모델은 X6 40i m스포츠 패키지 xDrive 모델 안내드리겠습니다. 기본 가격 1억 3,140만원, 할인 가격 1,250만원 적용 가능하시고요. 최종 가격 1억 1,890만원 진행 가능하십니다. 리스 기간 60개월이며 약정거리 2만 킬로, 무보증 기준 리스료 145만 9,901원에 리스 진행 가능하십니다. 아직 BMW x5, X6 리스 견적 비교 중이시라면 저희 자이언트카 문의 주셔서 합리적인 리스 견적 진행할 수 있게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알찬 자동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